안녕하십니까? 법천선생의 천개의 감사명언 중에서 이백팔십일 번부터 이백구십 번까지 읽어 올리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사랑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았다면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행복하지 못한 것이고 사랑이 없다는 확연한 증거라는 것입니다. 이백팔십이 번 감사도 give and take입니다. 사랑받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은 내가 먼저 사랑을 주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. 사람은 자꾸 사랑을 받기 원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법, 법이죠. 이백팔십삼 번 세상사에 나름대로 많은 의미를 부여하여 끊임없이 관계하기, 감사하게 된다면 이기심과 나라는 그런 에고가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런 마음이 영적 성장을 돕게 된다는 것이죠. 이백팔십사 번 내가 내 속에 잠재하신 신에게 감사하길 마치 물에 빠져서 지금 당장 숨을 못 쉬어 죽을 것만 같아요. 그런 사람이 숨쉬기를 원하듯이 간절한 마음으로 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백팔십오 번 모든 것에 감사한다는 생각은 나의 근본인 기쁨이 철철 흘러넘쳐서 환희의 눈물이 저절로 흐르게 될 때까지 엄청난 갈망으로 끊임없이 지속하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물이 바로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 거하고 같은 것이죠. 이백팔십오 번. 이백팔십육 번 인생에서 강렬하게 소망하는 것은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. 감사함으로 승부를 내라는 것이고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는 얼마나 강렬하게 원한, 원했는가입니다. 이백팔십칠 번 하루 일과 후 반성의 시간을 갖고 하루 동안 내가 얼마나 감사했는지를 체크하고 문제가 발생했다면은 그 모든 일이 백 퍼센트 내 책임이라는 것을 확인하면 그러면 최초에 내가 어떤 생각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를 시작 생각을 찾을 수 있게 되고 발견하면 문제는 저절로 사라진다 그랬죠. 아, 도둑은 주인이 자기를, 자기의 존재를 눈치채면 슬며시 사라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백팔십팔 번, 이백팔십팔 번 감사함이 사랑의 본성이고 신나는 기쁨이 나의 근본입니다. 그것은 얻어내는 게 아니라 뭐 어디서 찾아내는 게 아니고 원래 있던 거를 기억해내는 것인 것입니다. 이백팔십구 번 깨우친 선사가 화두를 주어서 마음 공부를 시키듯이 온 정성을 다하여 내면에 잠재한 내 속에 마음속에 잠재한 신에게 감사하는 것으로 마음 공부를 하면 반드시 성공하게 됩니다.
마지막 이백구십 번입니다. 감사에 관한 명사들의 명언을 읽으면서 그들이 내 앞에서 나한테 직접 말해준다고 상상하면서 생생하게 감사하도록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